무좀은 약을 제대로 바르는 게 중요한데요. 약 바르는 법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
발 무좀은 습기랑 싸움이거든요.
자나깨나 발이 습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하는데요.
최대한 건조한 상태에서 약을 최소량만 발라주시는 걸 늘 강조드릴 수밖에 없고요. 손가락에 저희가 이제 약 튜브에서 약을 짜면 저 정도 이제 약을 짜내게 되거든요. 저 정도 약으로 저희가 약을 열심히 펴서 바르면 어느 정도 펴서 바를 수 있을까요?
발, 요 등, 여기 발가락 사이 여기밖에 못 바르겠는데요.
반튼 정도는 바를 것 같은데.
이 한 마디 짜신 걸로 양쪽 손바닥 넓이를 다 바르실 수 있습니다. 진짜 개미 눈곱만큼만 바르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리는데 발가락 사이라든지 이런 데는 최대한 얇게 바르시는 게 중요하거든요. 예, 약이 너무 이제 두텁게 발라지면 그 자체가 이 발가락과 발가락 사이 공간을 밀봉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더 고온다습한 환경이 되고 약과 땀이 범벅이 돼서 무좀균을 오히려 증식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개미 눈곱만큼 약을 최소량만 발라주시면 가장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.
발각질이 두꺼운 경우엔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약을 바르면 그 두꺼운 각질을 이렇게 뚫고 약이 깊숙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각질 용해제로 각질도 좀 녹여주시면서 약물의 침투를 도와주시는 게 훨씬 더 치료가 잘 됩니다. 각질 용해제를 발라주시고 한 30분 정도 지난 다음에 피부에 있는 각질 용해제를 마른 티슈나 이런 걸로 이제 닦아주시고 나서 그 위에 무좀약을 발라주시면 가장 각질 용해제와 무좀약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아침에 일어나서 무좀약을 바르고요. 저녁에는 발을 씻고 꼼꼼하게 말린 후 무좀약을 바릅니다. 각질 용해제는 자기 전에 충분히 발라주세요. 밤새 각질이 부드러워져 무좀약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답니다.
병원에서 약으로 도와드릴 수 있는 거는 분명히 한계가 있거든요. 예. 나머지 빈 곳을 채워주시는 게 직접 이제 하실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 네. 하다못해 저희가 이제 손을 씻거나 발을 씻고 말리는 방법에 있어서 조금 더 이제 개선을 하시고 생활 습관은 조금 고치실 수 있는 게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네.
무좀균이 발붙일 곳 없도록 환경 개선에 들어가 보자고요.